강은 화자의 어두운 내면을, 나의 먼 지평선은 화자가 처한 부정적 현실을 상징하는군.
안녕하세요. 궁것질 멘토 최나래입니다. 2012년 9월 모의평가 언어영역 9번 문제네요.
강은 뭐라고 하는 우주로 통한다고 했죠?
네, 보시면 보기를 고쳐 쓰기 위한 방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고르는 문제고요.
사실 해체된 공간이지만 공기가
네, 1번부터 보면 기역은 글의 전체 내용을 포괄할 수 있도록 청산도의 돌담으로 바꿔야겠어. 네, 지금 기역은 글의 제목이죠.
뭐랄까, 화자가 지금 나오잖아요.
청산도의 바다라는 제목인데 이 바다를 돌담으로 바꿔야겠대요.
작은
자, 이건 글의 전체 내용을 봐야 되니까 일단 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2번 볼게요.
우주로 통하니까 자기 이상향을
니은은 내용을 고려해서 둘째 문단과 셋째 문단의 순서를 바꿔야겠어 라고 하고 있는데, 자, 니은을 보시면 나는 먼저 구들장논을 구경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강은 어두운 내면이라고 보기에는 나의 먼 지평선이
그러고 나서 사진에서 본 적이 있는 상서리 돌담길을 둘러보기로 했다.
까마귀가 응시하고 있는 거죠. 아까 까마귀는 부정적인 삶의 태도로 까마귀라고 했죠.
네, 지금 청산도에 와서 구들장논과 상서리 돌담길을 둘러보기로 했다라고 하고 있죠.
나의 먼 지평선을 까마귀가 응시하고 있으니까 먼 지평선은 화자가 처한 현실을 까마귀가 지향하는 먼 이상향과 비교되죠.
자, 그런데 두 번째 문단을 보면 마을 전체에 구불구불한 돌담이 이어져 있는 상서리로 갔다. 네, 지금 먼저 구들장논을 구경하기로 했다라고 했는데 상서리 얘기가 먼저 나왔어요.
이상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정답인 게 바로 정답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문단에서 구들장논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먼저 구들장논을 구경하기로 했기 때문에 구들장논 얘기가 앞에 나오는 게 흐름상 맞겠죠.
정답은 5번.
그렇기 때문에 2번은 적절한 게 맞습니다. 그리고 3번을 보면 디귿은 문단 전체의 통일성을 해침으로 삭제해야겠어. 네, 디귿을 보면 상서리 사람들은 매우 바빠 보였다라는 말인데 지금 이 문단에서 상서리에서 구불구불한 돌담이 이어져 있는 것을 보고서 돌담에 대한 얘기를 바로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이에 상서리 사람들은 매우 바빠 보였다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되게 뜬금없이 튀어나온 말이죠, 이건. 그렇기 때문에 통일성을 해침으로 삭제해야겠다는 3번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4번을 보면 리을은 문장의 간결성을 고려하여 그 위에로 바꿔야겠어. 네, 구들장논은 산비탈을 깎아 돌로 축대를 쌓고 그 안에 돌을 넣어 바닥을 평평하게 만든 다음 돌로 평평하게 만든 바닥 위에 흙을 깔아 구들장처럼 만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돌을 넣어서 바닥을 평평하게 만든 다음 돌로 평평하게 만든 바닥 위에, 이게 리을이죠, 지금. 자, 돌을 넣어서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었다는 말을 앞에서 했는데 뒤에서 또 그 말을 반복하고 있어요. 이건 간결하게 바로 이 위에 라고 그 위에 라고 바꿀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4번도 적절합니다. 자, 5번을 보면 미음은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를 고려해서 맨 앞에 청산도는을 추가해야겠어. 네, 미음은 도시에서 찾아볼 수 없는 풍경과 정취를 내게 선사한 곳이다. 어디가 내게 선사한 곳인지 나와 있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청산도는 이라는 주어가 들어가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5번도 적절합니다. 자, 그러면 1번을 다시 볼게요. 글의 전체 내용을 포괄할 수 있도록 청산도의 돌담으로 바꿔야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돌담 얘기는 상서리에서만 하고 있죠. 여기서는 구들장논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 글 내용이 돌담에 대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청산도의 돌담으로 고치는 것도 역시 옳지 않은 게 됩니다. 바다도 적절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적절하지 않은 답이 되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게 있으면 궁것질에 질문해주세요.